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그간 이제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7월 10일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 많이 접하셨을 텐데, 사실은 그 실무에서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내용들은 도대체 그럼 이 바뀐 내용들이 언제부터 시행되는 거냐, 이런 거에 대해서 명확한 내용들이 없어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확인하고 내용을 올리려고 했는데 아직은 그런 명확한 답변이 없어서요. 일단은 그 답변들이 나오면 그때 가서 제가 또 올리는 그 방향으로 하고요. 일단은 임대등록 제도 변경과 관련해서 기존 세제 혜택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잘들 아시죠? 보유세, 양도세, 취득세 내용이 바뀐 거 정리를 같이 더불어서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등록 임대사업 제도가 이제 좀 보완이 됐는데요. 핵심은 이거죠. 단기 임대 4년짜리와 장기 일반 매입 임대 8년짜리 중에서 아파트만 요거는 이제 폐지하겠다. 역사의 뒤안길로 이제 사라지는 거죠. 단기 임대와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는 이제 폐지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가구, 다세대, 오피스텔, 단독주택, 장기 일반 매입 임대는 유지하겠다는 뜻이고요. 대신 이제 이 8년도 10년으로 늘린다고 하죠. 늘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 대책, 7월 10일 대책 이후에 본인이 만약에 4년짜리를 등록했거나 아니면 아파트 장기 그 임대로 신규 등록하거나 아니면 단기를 장기로 전환한 것들은 이제는 세제 혜택이 없다라고 이렇게 발표가 났고요. 그 다음에 이 폐지되는 단기나 아파트 이제 장기 일반 매입 임대로 등록한 기존 주택들은 의무 임대 기간이 경과되면 즉시 자동 등록이 말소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자동 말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의무 임대 기간 종료 전이라도 그동안 어떤 이제 임대인으로서, 임대사업자로서 어떤 공적 의무를 적법하게 준수한 사람들에 한해서는 자발적으로 등록 말소도 허용한다고 합니다. 본인이 선택하면 말소가 된다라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저희가 고민해야 할 문제는 이거죠. 그러면 4년짜리를 내가 내 거주하는 집이 있고 4년짜리로 임대를 묶어놓은 게 있어요. 나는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는 게 나의 목표였어요. 근데 4년 되자마자 자동으로 등록 말소가 되면 거주주택 비과세 이거 나 예전에 신청한 거 또는 이거 신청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던 건 어떻게 되냐 이거죠. 왜? 저희 세법은 5년을 임대해야 됩니다. 4년 그 의무임대 기간짜리를 등록해서 5년을 갖고 있든 아니면 8년짜리로 등록을 해서 5년을 갖고 있든, 8년짜리면 당연히 5년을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4년짜리를 임대하고 5년을 임대해야 비과세가 되는데, 아니 4년째 자동으로 말소시키면 나 어떡하냐 이거. 세법에서는 5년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 거주주택 비과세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세법으로는 이거는 거주주택 비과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세법에서 어떤 그 개정되는 내용이 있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8년 임대 아파트는 우리가 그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장기보유공제 70%를 계획하고 8년 임대 등록하고 10년간 갖고 있어야지 이렇게 계획하셨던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70%는 없어진다는 얘기죠. 왜? 8년하고 자동으로 등록 말소되면 50%밖에 안 되죠. 8년, 9년은 50%고 10년 이상이 70%이기 때문에 50% 혜택으로 끝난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거주주택 비과세 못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미 거주주택 비과세를 신청한 사람들이 많아요. 4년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 놓은 상태에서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 이게 좀 사실은 고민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 말소의 경우 이런 의무들을 준수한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그 선택적으로 말소를 허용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내가 8년짜리를 등록을 했는데 6년만 하다가 아유 이제 말소해야겠다 했는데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세금 혜택은 당연히 이제 6년까지에 대한 종부세 합산 배제 대상이었거나 아니면 내가 소득세 대상인데 소득세 감면이나 이런 보유에 따른 세제 혜택은 가능하겠으나 어떤 중과배제랄지 거주주택 비과세랄지 아니면 장특공제랄지 이런 것들 기간을 다 채워야 되는 것들은 또 적용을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임대주택법에서는 허용할지 모르지만 저희 세법에서는 또 이런 혜택을 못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조심하셔야 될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도자 입장에서 종부세와 양도세에 대한 세율이 이제 바뀐 거는 이제 많이들 아실 겁니다. 여기 이제 그 현행 시세 대비 과표라는 건 그거죠. 공시가격에서 6억 빼고 그 다음에 공정시장 가격률 95% 곱한 금액이겠죠. 그래서 본인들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보시고 그 12, 16대는 또 이렇게 늘어났는데 이번에 개정되면서 이제 더 올라간 거죠. 더. 그래서 현행에 비해서는 이게 거의 뭐 2배 아니면 뭐 1.5배 이상씩 이게 좀 많이 부담률이 올라갔습니다. 예. 아마 그 이번에 그 올해 받아보실 종부세 납부 영수증도 부담스러울 텐데 내년에는 이제 더 부담스럽겠죠. 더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굉장히 이제 단기세율이 굉장히 이게 강화가 됐습니다. 단기세율이요. 원래 이제 저희 세율 구간이 어땠냐면 주택과 주택 외로 나눠졌죠. 주택 입주권은 주택으로 보니까 주택과 입주권은 1년 미만 44% 주민세 포함, 1년 이상만 갖고 있으면 기본 누진세율이었습니다. 그리고 주택 외, 즉 상가나 토지나 분양권까지 1년 미만 55%, 2년 미만 44%, 2년 이상이 기본 누진세율이었고요. 또 분양권의 경우는 조정대상 지역은 무조건 55%였죠. 그런데 이게 12, 16 대책 때 이 주택에 대해서는 세율이 인상이 된다고 발표가 이미 났었죠. 1년 미만 55%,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2년 미만 44%, 2년 이상 기본 누진세율인데 이번 70 대책 때 이거를 1년 미만 77%, 2년 미만 66%, 2년 이상 기본 누진세율로, 분양권의 경우는 1년 미만 77%, 1년 이상 66%로 이렇게 바뀐다고 이제 발표가 났는데요. 근데 이 12, 16 대책은 21년도부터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21년 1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는 적용된다고 봐야 되고요. 이 단기세율 바뀐 거는요, 6월 1일 이후 그 종부세 5월 31일까지 매물 유도를 위해서 6월 1일 이후 시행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주택자 중과세율 인상, 이것도 아시죠? 10%짜리 2주택은 10%, 3주택 이상은 20% 중과가 이제는 10%씩 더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실상 부담세율이 누진세율일 때 최고가 62%, 72% 이렇게 늘어납니다. 여기 주민세까지 얹어지면요, 이거 68.2%, 79, 거의 80%까지 적용이 됩니다. 이 지방소득세까지 적용되면 어마어마하죠. 예, 세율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취득하는 양수자 입장은 취득세율이 올라가는데요. 뭐 저희 잘 아실 겁니다. 3주택까지는 1에서 3% 금액에 따라서, 그 다음에 4주택 이상인 경우 4%, 법인의 경우도 1에서 3%였는데요. 요거 이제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1주택은 금액에 따라서, 2주택자는 8%, 3주택 이상 개인들은 이제 12%, 법인도 12%, 요렇게 엄청 높게 이제 올라간다고 발표가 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개인 임대사업이나 개인 매매 사업자들이 현물 출자를 통해서 임대법인이나 매매법인 할 때 취득세 감면하는 어떤 혜택들이 있었는데요. 그것도 이제 감면 혜택을 배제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시장에서 지금 전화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이거 언제부터 적용합니까? 이거 많이 그 문의가 오시는데요. 사실 저희도 잘 모릅니다. 예, 저희도 모르고요. 이건 아직 미정입니다. 다만 과거 이 4%로 바뀌었을 때를 예를 들면 시행령 입법 예고 전에 모르고 계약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종전 규정을 적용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긴 한데 그것도 뭐 아직 뭐 장담은 못 하겠죠. 그리고 이런 매매가 지금 너무 지금 강화되다 보니까 지금 뭐 저희가 오늘도 상담을 많이 했지만 이거 당장 증여로 그 자식한테 줘야겠다, 증여세 내더라도. 근데 요것도 이제 취득세, 증여로 인한 취득도 취득세를 이 매매에 준해서 높인다라고 이미 발표가 좀 나고 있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그 취득세와 관련해서 이 국세와 취득세, 지방세와 관련해서 이 주택수를 포함하고 제외할 때, 왜냐하면 여기 주택수에 따라서 세율 구간이 뭐 8%가 될 수도 있고 12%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 국세와 지방세 주택수를 어떻게 보는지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이렇습니다. 만약에 별도 세대인 미혼이고 30세 미만인 자녀가 집을 갖고 있을 때, 별도 세대이고 미혼인 30세 미만인 자녀가 주택을 갖고 있을 때, 이게 자녀 집이냐 아니면 부모 집이냐 라고 할 때요. 저희 이제 국세, 양도세 따질 때는 만약에 소득이 있다면, 이 자녀가 소득이 있다라면 별도 세대로 봅니다. 30세 미만이라고 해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모 집수 따질 때는 주택수에서 제외되겠죠. 그 다음에 등록 임대주택의 경우는 당연히 주택수에서 원래 제외죠. 그 5년 이상 임대한다라고 하면. 그래서 이거 주택수 제외고요. 그 다음에 주거용 오피스텔은 저희 국세에서는 주택수로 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로 보고, 분양권 당연히 주택수에서 제외되고요. 입주권 주택수로 포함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이제 그 취득세 요거 따질 때, 요거 2주택, 3주택, 4주택 따질 때요. 지방세에서는 별도 세대인 미혼 30세 미만 자녀의 주택은 부모의 주택수로 포함하는 거고요. 등록 임대주택 이것도 주택수로 봅니다. 그 다음에 주거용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이게 주거로 쓰든 업무용으로 보든 4.6%를 적용하기 때문에 주택수에서도 제외시켜 줍니다. 예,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서 제외하고요. 분양권 당연히 주택수에서 제외고 입주권도 주택수에서 제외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세율 올라간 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문제는 기존에 이제 등록 임대 세금 혜택을 보려고 등록 임대를 하신 분들의 경우 본인들이 이 자동 등록 말소로 인해서 어떤 불이익이 있을지, 아니면은 아직 뭐 세법이 그 개정세법안이 아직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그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